안녕하세요. 스마일세종 부동산의 조성학 대표입니다. 오늘은 청주시 흥덕구 가경동 홈플러스 인근에 있는 이천십오 년도에 건축한 상가주택 경매 물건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매사건 번호는 청주지방법원 이천이십사 타경 오팔이오사입니다. 감정평가액은 칠억 구천오백만 원 정도가 되고 최저 매각가격은 한번 유찰되어 오억 오천육백만 원 정도입니다. 경매기일은 이천이십오 년 구월 삼십일이 되겠습니다. 위치를 보시면 본 경매 물건이고 본 물건 인근에는 홈플러스가 있습니다. 그리고 본 물건은 청주가경 제사 택지지구 안에 있습니다. 그리고 본 물건에서 도보로 이십여 분 정도면 청주 고속버스터미널과 청주 시외버스터미널이 있고 주위에는 엔씨백화점 및 많은 상가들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좀 더 가까이 보시면 본 경매 물건이고 본 경매 물건은 제이 종 일반주거지역으로서 택지개발지구입니다. 또한 본 물건 주위로 많은 아파트 단지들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토지이용계획 확인원을 보시면 충청북도 청주시 흥덕구 가경동 천육백삼십일 번지입니다. 지목은 대지이고 면적은 육십 평이며 공시지가는 평당 삼백이만 원 되겠습니다. 국토계획법상 용도지역은 도시지역이고 제이 종 일반주거지역입니다. 주거용지 단독주택용지입니다. 건폐율은 육십 퍼센트 이하이고 용적률은 이백 퍼센트 이하이며 높이는 삼 층 이하입니다. 지구단위계획구역 가경 사 택지 개발지구입니다. 그리고 소로 이 류에 접해 있습니다. 또한 가축사육 제한구역이고 상대보호구역입니다. 지적도를 보시면 본 토지이고 본 토지 우측으로 도로 부분이 되겠습니다. 감정평가 현황을 보시면 토지는 지목은 대지이고 면적은 육십 평입니다. 토지 감정가는 평당 사백오십만 원씩 평가하여 이억 칠천이백만 원 감정평가되어 있습니다. 건물은 일 층은 점포 및 계단실로 십팔 평이고 이 층 다가구주택 삼십오 평이며 삼 층 다가구주택 삼십육 평이고 사 층 다가구주택 삼십 평으로서 건물의 감정가는 평당 사백이십만 원씩 평가하여 건물 전체 오억 칠백만 원 정도 감정평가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시외 건물로 옥탑 네 평, 다용도실 한 평과 다용도실 다섯 평이 있고 천사백만 원 정도 평가하여 매각물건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토지의 감정평가 현황을 보시면 본건은 충청북도 청주시 흥덕구 가경동 소재 서경초등학교 남측 인근에 위치하며 주위는 단독주택, 다겹주택 및 근린생활시설 등이 혼재되어 있는 지역으로서 제반 주위 환경은 보통시 되고 있습니다. 또한 본건까지 차량 접근이 가능하며 인근으로 간선도로 및 버스 정류장이 소재하는 등 제반 교통 상황은 보통시 됩니다. 인접필지 대비 등고 평탄한 정방향의 토지로 주상용 건부지로 이용 중에 있습니다. 북동측으로 노폭 약 육 미터 내외의 포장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건물 감정평가 현황을 보시면 철근 콘크리트 구조, 슬라브 지붕 사 층 건물로서 외벽은 벽돌 쌓기로 마감했고 내벽은 벽지 및 일부 타일 붙임 등이고 창호는 셰시 창호입니다. 주상용으로 이용 중에 있습니다. 위생 및 급배수 설비, 난방설비 등이 구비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매각물건 명세서를 간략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선순위 설정, 즉 말소기준 권리는 목록 일, 즉 토지에 대해서는 이천십오 년 일월 십오일 근저당권이 말소기준 권리이고 목록 이, 즉 건물에 대한 말소기준 권리는 이천십오 년 유월 이십오일 근저당권입니다. 따라서 건물에 대한 말소기준 권리 이전에 전입신고나 사업자 등록을 한 임차인은 대항력이 있습니다. 또한 배당요구 종기일은 이천이십사 년 시월 이십일일로 이날까지 배당요구를 해야만 배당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사안을 보시면 이백일 호 임차인 김모 씨는 보증금 삼천만 원에 이천이십 년 일월 이일부터 점유를 개시한 주거 임차인입니다. 전입신고와 확정일자를 받았으나 대항력은 없습니다. 하지만 보증금 삼천만 원에 대해서 이천십오 년 유월 이십오일 기준 소액임차인의 최우선 변제금에 따라 천오백만 원은 우선 배당을 받고 나머지 천오백만 원은 확정일자 순위에 따라 배당에 참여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삼백이 호 임차인 손모 씨는 보증금 팔천오백만 원에 이천십구 년 칠월 오일부터 점유를 개시한 주거 임차인입니다. 전입신고와 확정일자는 받았으나 대항력이 없으므로 확정일자 순위에 따라 배당에 참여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삼백일 호 임차인 연모 씨도 보증금 육천만 원에 이천십칠 년 시월 십이일부터 점유를 개시한 주거 임차인으로서 전입신고와 확정일자를 받았으나 대항력은 없습니다. 따라서 확정일자 순위에 따라 배당에 참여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임차인 오모 씨는 보증금도 없고 대항력도 없는 임차인입니다. 사백일 호 임차인 유모 씨는 보증금 일억 삼천만 원에 이천이십 년 구월 일일부터 점유를 개시한 주거 임차인입니다. 전입신고와 확정일자를 받았으나 대항력이 없으므로 확정일자 순위에 따라 배당에 참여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일 층 상가 임차인 장모 씨는 보증금 삼천만 원에 월차임 오십만 원으로 이천이십삼 년 오월 일일부터 점유를 개시한 상가점포 임차인입니다. 사업자 등록과 확정일자를 받았으나 대항력은 없습니다. 또한 보증금 삼천만 원에 대해서 이천십오 년 유월 이십오일 기준으로 상가건물 임대차보호법상 소액 임차인이 범위를 초과하므로 최우선 변제금은 해당 없고 확정일자 순위에 따라 배당에 참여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백삼 호 임차인 전모 씨는 보증금 삼천만 원에 월차임 사십만 원으로 이천이십삼 년 팔월 사일부터 점유를 개시한 주거 임차인입니다. 전입신고와 확정일자는 받았으나 대항력은 없습니다. 하지만 보증금 삼천만 원에 대해서 이천십오 년 유월 이십오일 기준 소액임차인의 최우선 변제금에 따라 천오백만 원까지는 우선 배당을 받고 나머지 천오백만 원은 확정일자 순위에 따라 배당에 참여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백이 호 임차인 조모 씨는 보증금 이천만 원에 월차임 이십만 원으로 이천십칠 년 십이월 일일부터 점유를 개시한 주거 임차인입니다. 전입신고와 확정일자는 받았으나 대항력은 없습니다. 하지만 보증금 이천만 원에 대해서 이천십오 년 유월 이십오일 기준 소액임차인의 최우선 변제금에 따라 천오백만 원은 우선 배당을 받고 나머지 오백만 원은 확정일자 순위에 따라 배당에 참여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등기된 부동산에 관한 권리 또는 가처분으로 매각으로 그 효력이 소멸되지 아니하는 것은 없습니다. 또한 매각에 따라 설정된 것으로 보는 지상권도 없습니다. 비고란을 보시면 일괄매각 사건이고 제시외 건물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목록 이 번, 즉 건물 일 층은 공부상 주택이나 현황상 점포로 이용 중에 있고 매수인에게 대항할 수 있는 임차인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배당에서 보증금이 전액 변제되지 않으면 잔액을 매수인이 인수할 수 있다고 기재되어 있습니다.
건물 등기부 등본을 보시면 소유자는 박모 씨와 장모 씨의 공동소유 관계입니다. 말소기준 권리는 이천십오 년 유월 이십오일 설정된 근저당권이고 이 근저당권에 기한 임의경매 사건입니다. 따라서 이 말소기준 권리 이후에 설정된 모든 권리는 말소되고 낙찰자가 인수할 권리는 없습니다. 건축물 대장을 보시면 대지면적은 육십 평이고 건축면적은 삼십육 평이며 연면적은 백이십 평이 되겠습니다. 건폐율은 오십구 퍼센트이고 용적률은 백구십구 퍼센트입니다. 지역은 제이 종 일반주거지역이고 구역은 지구단위계획구역입니다. 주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이고 주 용도는 단독주택입니다. 층수는 지상 사 층이고 가구수는 여섯 가구가 되겠습니다. 건축물 현황을 보시면 일 층 제이 종 근린생활시설 일반 음식점과 계단실로 십팔 평이 되고 이 층 다가구주택 세 가구 삼십오 평, 삼 층 다가구주택 두 가구 삼십육 평, 사 층 다가구주택 한 가구 삼십 평이 되겠습니다. 소유권 보존은 이천십오 년 유월 이십오일입니다. 계속해서 건축물 현황을 보시면 옥탑 일 층 다가구주택 계단탑으로서 연면적에서는 제외되고 면적은 네 평입니다. 주차장은 옥내 세 대이고 옥외에는 두 대입니다. 승강기는 없습니다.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오 년 유월 이십이일입니다. 내진 설계 적용되어 있고 변동사항 중 기타 위반 건축물 등 특별한 사항은 없습니다. 다음은 건물 개황도를 보겠습니다. 일 층 평면도이고 일 층 면적은 약 십팔 평이 되겠습니다. 일 층 상가 부분이며 제이 종 근린생활시설이고 상가의 출입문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측으로는 팔 미터 도로가 있고 이 부분이 도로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북측으로는 오 개 주차장 두 대가 있고 옥내 주차장 세 대가 되겠습니다. 건물의 출입구는 동측에 있는 도로에서 안쪽으로 들어와서 이쪽 부분이 주 출입구 부분이 되고 계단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계단실 옆으로 일 층 화장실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니은 부분은 제시외 물건으로 기존 벽체 이용 및 판넬조로 다용도실 일 점 삼 평이 되겠습니다.
이 층 평면도를 보시면 이 층은 삼십오 평 정도가 됩니다. 계단으로 올라오면 북측으로 원룸 일이 있고 원룸 일 위 출입문이며 원룸 일 위 주방과 욕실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동측으로 원룸 이가 있고 원룸 이 위 출입문으로 들어와서 주방과 욕실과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남측으로 투룸이 있는데 투룸의 출입문이고 투룸의 주방과 거실이고 투룸에 큰 방과 작은 방 두 개가 있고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삼 층 평면도를 보시면 삼 층은 약 삼십육 평 정도가 됩니다. 계단으로 올라오면 일 점 오 룸으로서 출입문이고 거실과 주방과 욕실이 있고 방이 하나가 있는 일 점 오 룸 형태의 다가구입니다. 남측으로는 투룸이 있는데 투룸의 거실과 주방, 욕실 부분이고 투룸의 큰 방과 작은 방 부분이 되겠습니다. 사 층 평면도를 보시면 사 층은 약 삼십 평 정도 됩니다. 계단으로 올라오면 현관이고 현관으로 들어오면 주인 세대로서 거실과 공용욕실이 있고 북측으로는 주방과 식당이 있습니다. 서측으로는 작은 방 하나가 있고 동측으로 작은 방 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남측으로 안방이 있고 안방 화장실 부분이 되겠습니다. 주인 세대는 방이 세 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대시외 물건으로서 기존 벽체 이용 및 판넬 지붕 단층으로서 다용도실 약 다섯 평이 되겠습니다. 옥탑 평면도를 보시면 이 기역 부분은 제시외 물건으로 철근 콘크리트 구조, 슬라브 지붕 단층 옥탑으로서 약 사 점 칠 평 부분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네이버 부동산에 나와 있는 인근 매물 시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경매 물건이고 본 물건 바로 옆에 있는 이 물건으로서 삼 층 상가주택입니다. 사용 승인일은 이천오 년 구월 건물로서 본 경매 물건보다 십 년 정도 빠른 물건입니다. 대지는 육십이 평이고 건물은 백사 평으로서 평당 팔백칠십오만 원씩 매물로 나와 있습니다. 또 다른 매물로는 본 경매 물건이고 본 물건 우측에 있는 이 물건으로서 삼 층 상가주택입니다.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이 년 이월 건물로서 본 경매 물건보다 삼 년 정도 빠른 건물입니다. 대지는 육십팔 평이고 건물은 백사 평으로서 평당 천칠십만 원씩 매물로 나와 있습니다.
다음은 인근 토지의 실제 거래가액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경매 물건이고 본 물건 위쪽에 있는 이 물건으로서 이십오 년 오월에 평당 오백만 원씩 거래가 된 사례가 있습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을 보면서 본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다음에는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